할머니, 저쪽으로 어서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 통의 쪽지로 시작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종이를 받습니다. 처방전, 영수증, 안내문, 대부분은 그냥 읽고 버리죠. 하지만 어떤 쪽지는 단 한 장이 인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칠십이 세 윤말순 할머니에게도 그런 쪽지가 있었습니다. 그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할머니, 지금 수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반 병원의 형광등은 낮과 밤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얗게 차갑게 모든 것을 비출 뿐이죠. 저 윤말순은 그 형광등 아래 앉아 있었습니다. 무릎이 아팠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뼈가 부딪는 것 같았고 손주를 안아 올릴 때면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났습니다. 참다 참다 결국 아들에게 말했더니 며느리가 바로 병원을 예약해줬습니다. 새벽 일찍 검사받으면 빨리 끝난다고요. 저는 아무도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혼자 가겠다고 했습니다. 검사실을 나서니 곧바로 진료실로 안내됐습니다. 윤말순님 되세요? 하얀 가운을 입은 의사가 모니터를 보며 물었습니다. 저는 손을 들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연골이 조금 닳았어요. 오늘 간단한 시술 하나 해드리면 통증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오늘이요? 네, 당일로 끝나고요. 입원 필요 없습니다. 삼십 분이면 됩니다. 의사의 말투는 매끄러웠습니다. 마치 커피 한 잔 마시듯 가볍게 들렸죠. 하지만 제 가슴은 무거웠습니다. 뭔가 너무 빠른 것 같았거든요. 보호자 서명이 필요한가요? 대리 서명 가능합니다. 병원 규정상 문제 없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죠. 혼자 왔는데 대리가 되나? 복도로 나왔습니다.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손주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할머니 아파? 하고 묻던 그 맑은 눈. 저는 빨리 낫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왜인지 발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때였습니다. 어르신, 약 봉지 받아가세요. 젊은 간호사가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스물다섯쯤 되어 보이는 단정하게 묶은 머리의 여자였습니다.
이름표에 아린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제가 약 처방받진 않았는데요. 검사 후 영양제입니다. 그냥 받으세요. 그녀는 작은 종이봉지를 제 손에 쥐어줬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집에 가셔서 천천히 드세요. 목소리는 작았지만 눈빛이 달랐습니다. 뭔가 간절한 것이 느껴졌어요. 저는 봉지를 받아들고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문을 잠그고 봉지를 열었습니다. 약통 하나, 그리고 파란 포스트잇 한 장의 손글씨였습니다. 볼펜으로 급하게 쓴 약간 번진 글씨. 할머니, 지금 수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십이 분 안에 일 층 안내데스크로 가세요. 엘리베이터 말고 비상계단으로요. 부탁드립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수술이 위험하다는 건가? 아니면 나를 속이려는 건가? 손이 떨렸습니다. 쪽지를 다시 읽었습니다. 한자 한자 급하게 쓴 글씨 사이로 누군가의 땀이 묻어있는 것 같았습니다. 십이 분 시계를 봤습니다. 벌써 이 분이 지났습니다. 저는 화장실 문을 열고 복도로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 앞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비상계단은 구석에 있었어요. 초록색 표지판 아래 아무도 없는 문. 믿어야 할까? 모르는 사람이 준 쪽지를 믿어야 할까요? 하지만 그 간호사의 간절한 눈빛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두려웠던 저는 비상계단 문을 밀었습니다. 찰칵 문이 열렸습니다. 계단이 아래로 이어졌습니다. 무릎이 아팠지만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한 계단, 한 계단 손잡이를 잡은 손바닥에서 땀이 났습니다. 삼 층, 이 층, 일 층, 문을 열자 로비가 보였습니다. 안내데스크가 저 멀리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쪽지를 손에 쥐고요. 어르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데스크 직원이 미소를 지으며 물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쪽지를 내밀었습니다. 이걸 받았습니다. 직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쪽지를 읽더니 눈빛이 달라졌어요. 그녀는 발밑에 버튼을 밟았습니다. 띠. 부드러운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연결해드리겠습니다. 그때 저는 봤습니다. 데스크 한쪽에 작은 빨간 버튼이 있었어요. 내부 감사라고 적힌 글자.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 쪽지는 도망치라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기록이 남는 곳으로 오라는 초대장이었던 거죠. 오 분 후 저는 안내데스크 옆 작은 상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흔 살쯤 되어 보이는 여직원이 들어왔습니다. 정장을 입고 명찰에는 내부감사팀 김서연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할머니, 제가 쪽지를 쓴 간호사 아린 씨를 불러도 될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잠시 후 그 간호사가 들어왔습니다. 얼굴이 창백했어요. 손을 꽉 쥐고 있었습니다. 앉으세요. 김서연 씨가 말했습니다. 녹음기를 켰습니다. 지금부터 하시는 말씀은 모두 기록됩니다. 아린 씨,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린은 한참을 입술을 깨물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할머니, 죄송합니다. 놀라셨죠? 괜찮아요. 천천히 말해봐요. 저는 삼 개월 전부터 이상한 걸 눈치챘어요. 일부 환자분들이 갑자기 당일 수술을 권유받고 대리서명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대리서명이요? 네, 보호자가 없어도 병원 측에서 대신 서명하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가능하지만 문제는 그게 아니었어요. 아린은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서류를 보면 서명 시간이 비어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환자 차트에 이상한 메모들이 붙어 있었죠. 외부 연락 완료, 보험 확인 필요 같은. 그게 뭐가 이상한가요? 김서연 씨가 물었습니다. 일반적인 수술이면 그런 메모가 필요 없어요. 근데 이런 케이스들은 꼭 외부 사람이 연결돼 있었어요. 보험 설계사나 브로커 같은. 어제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한 할아버지가 허리 검사를 받으러 오셨는데 갑자기 디스크 수술이 필요하다고 당일 수술을 권했죠. 근데 할아버지 차트를 보니까 사실 수술이 꼭 필요한 상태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왜 수술을 권한 거죠? 실적이요. 그리고 보험 청구 때문이에요. 외부 브로커랑 연결된 환자들은 수술 후에 보험금이 나가거든요. 그중 일부가 뭔가 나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그러니까 필요 없는 수술을 시키고 보험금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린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확실하진 않아요. 하지만 오늘 할머니 차트를 봤을 때 똑같은 패턴이 보였어요. 그래서 쪽지를 드린 거예요. 김서연 씨가 물었습니다.
왜 안내데스크로 보냈나요? 여기는 모든 게 기록돼요. 전화 통화도 녹취되고 씨씨티비도 있고 민원 접수도 남고요. 만약 할머니가 수술실로 가셨다면, 나중에 동의하셨다고 하면 끝이에요. 하지만 여기 오시면 할머니가 거부 의사를 밝힌 게 공식 기록으로 남죠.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환자를 위하는 성실한 간호사였습니다. 자기가 위험해질 수도 있는데 저를 구하려고 한 거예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나요? 김서연 씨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오늘 받으신 서류들 있으세요? 네, 여기요. 저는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검사 결과지, 수술 동의서. 김서연 씨가 서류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눈썹을 찌푸렸어요. 이거 보세요. 그녀는 수술 동의서를 가리켰습니다. 보호자 이름이 이미 적혀 있네요. 이미영이라고 할머니 아시는 분이에요? 모르는 이름인데요. 그리고 서명 날짜와 시간은 비어 있네요. 저는 서류를 다시 봤습니다. 정말이었습니다. 이름은 적혀 있는데 날짜와 시간은 공란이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나중에 채워 넣으려고 했다는 거죠. 할머니가 수술을 받고 나면 시간을 거꾸로 적어서 동의가 있었다고 만들려고 한 거예요. 저는 입이 딱 벌어졌습니다. 그럼 제가 속을 뻔했다는 거네요? 김서연 씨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린 씨 덕분에 막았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조사하겠습니다. 할머니는 오늘 수술 안 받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컴퓨터를 켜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차트를 확인해 볼게요. 혹시 다른 이상한 점이 있는지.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갑자기 김서연 씨의 손이 멈췄습니다. 이상하네요. 뭐가요? 할머니 차트가 두 개예요. 네. 하나는 오늘 검사 기록이고요. 다른 하나는 이게 뭐지? 그녀는 화면을 돌려 보여줬습니다. 거기에는 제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윤말순, 하지만 내용이 달랐어요. 부채 내역 삼천만 원, 보험 가입 내역, 상해보험 오천만 원, 보호자 연락처, 이미영. 이게 다 뭐예요? 저는 빚도 없고 이미영이라는 사람도 모르는데. 김서연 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할머니, 누군가 할머니 이름을 도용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잠깐만요. 아린이 급하게 말했습니다. 저도 이상한 걸 봤어요. 어제 밤 근무 때. 그녀는 가방에서 핸드폰을 꺼냈습니다.
사진을 보여줬어요. 이건 제가 몰래 찍은 건데요. 사진에는 복도 모서리가 찍혀 있었습니다. 바닥에 노란 테이프가 붙어 있었어요. 이게 뭐예요? 씨씨티비 사각지대 표시예요. 여기서는 카메라에 안 찍혀요. 왜 그런 표시를 해놓죠? 보통은 안 해요. 근데 삼 개월 전부터 생겼어요. 그리고 수상한 사람들이 여기서 얘기하는 걸 봤어요. 누구요? 외부 사람 같았어요. 정장 입고 클립보드 들고 행정실 직원이랑 얘기하더라고요. 김서연 씨가 물었습니다. 그 사람 특징 기억나요? 네, 회색 정장에 방문증을 목에 걸고 있었어요. 이름은 김태준인가? 보험 설계사라고 명함을 나눠줬거든요. 김서연 씨가 메모했습니다. 좋아요. 이분도 조사해야겠네요. 그리고 할머니, 그녀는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혹시 최근에 보험 권유 전화 받으신 적 있으세요? 글쎄요, 전화는 많이 오는데. 갑자기 문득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 일주일 전쯤인가? 며느리 친구라는 사람한테 전화 왔었어요. 며느리 친구요? 네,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좋은 보험이 있다고 하면서 병원 검사 한번 받아보라고 했어요. 공짜로 검진 쿠폰도 준다고. 서로 눈을 마주쳤습니다. 할머니, 그 검진 쿠폰으로 오늘 병원 오신 거예요? 네, 며느리가 예약해줬어요. 김서연 씨가 키보드를 빠르게 두드렸습니다. 할머니 예약 경로를 확인해 볼게요. 잠시 후 역시 외부 제휴 경로로 예약됐네요. 그리고 예약할 때 이미 보험 상담 동의에 체크가 돼 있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누군가 할머니 정보를 이용해서 보험 사기를 치려고 한 거예요. 할머니가 수술을 받으면 그 수술비로 보험금이 나오죠. 그 돈이 할머니한테 가는 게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갈 수도 있었어요. 저는 어지러웠습니다. 근데 왜 제 이름으로 빚 내역까지 있는 거예요? 김서연 씨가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이건 동명이인 바꿔치기라고 불러요. 실제로 빚이 있는 다른 윤말순 씨가 있었던 거죠. 그 사람의 정보를 할머니 차트에 섞어 넣은 거예요. 왜요? 만약 보험조사가 들어오면 이 환자는 빚이 많아서 보험금이 필요했다고 변명하려고요. 그러면 부정 청구가 아니라 환자가 원했다로 둔갑할 수 있거든요. 너무 치밀했습니다. 너무 잔인했습니다. 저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럼 저는 제 이름으로 빚을 뒤집었을 뻔했다는 거예요? 아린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할머니, 지금 막았잖아요. 김서연 씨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제가 지금부터 경찰과 연계해서 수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아린을 보며 말했습니다. 아린 씨, 증거가 더 필요합니다. 혹시 원본 차트를 백업할 수 있어요? 네, 유에스비에 저장했어요. 어젯밤에 미리 해놨어요. 잘했어요. 그거 주세요. 아린은 가방에서 작은 유에스비를 꺼내 건넸습니다. 그리고 동료 간호사 중에 증인이 될 수 있는 사람 있나요? 네, 수간호사 선생님한테 이미 말씀드렸어요. 선생님도 이상하다고 하셨어요. 그럼 연락처 공유해 주세요. 모든 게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저는 그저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두 시간 후 김서연 씨가 다시 상담실로 들어왔습니다. 얼굴이 심각했어요. 할머니, 며느리분 전화번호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왜요? 며느리분께 확인할 게 있어요. 저는 핸드폰을 꺼내 며느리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세요, 어머님? 응, 나야 미영아. 혹시 너 친구 중에 보험 쪽 일하는 사람 있니? 보험요? 글쎄요, 아, 대학 동기 중에 한 명 있긴 한데요. 왜요? 그 친구가 나한테 전화했었어? 아니요. 전화는 안 했는데요. 어머님, 무슨 일이에요? 그 친구 이름이 뭐야? 이미영이에요. 근데 진짜 왜요? 저는 김서연 씨를 봤습니다. 그녀도 저를 봤어요. 미영아, 그 친구 전화번호 있지? 네, 잠깐만요. 며느리가 번호를 불러줬습니다. 김서연 씨가 메모했어요. 전화를 끊고 김서연 씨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일주일 전에 전화한 사람은 진짜 며느리 친구가 아니었어요. 그럼 누군가 며느리 친구를 사칭한 거예요. 그리고 할머니가 며느리 친구라고 하니까 믿고 병원 예약까지 한 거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어떻게 그런 걸 알았죠? 할머니 개인정보가 유출됐어요. 에스엔에스나 지인을 통해서 할머니, 며느리 이름, 친구 이름까지 다 알아낸 거죠. 세상에. 김서연 씨가 컴퓨터를 켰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차트 변조 기록을 보니까 외부 접속 기록이 있어요. 외부요? 네, 병원 밖에서 누군가 해킹으로 차트에 접근했어요. 그리고 할머니 정보에 가짜 빚 내역을 추가한 거죠. 그게 가능해요?
병원 보안이 약하면 가능해요. 특히 오래된 병원은 시스템이 낡아서. 아린이 끼어들었습니다. 저, 그거 관련해서 하나 더 있어요. 뭔데요? 행정실에서 일하는 김대리님이요. 최근에 갑자기 새 차를 샀어요. 그리고 자꾸 외부 사람들이랑 통화하는 걸 봤거든요. 김서연 씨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김대리 김준호 씨 말하는 거죠? 네, 알겠어요. 그분도 조사 대상에 포함시키겠습니다. 그녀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경찰서죠? 감사팀 김서연입니다. 예, 보험 사기건으로 신고 들어왔는데요. 전화 통화가 길어졌습니다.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해가 중천에 떠 있었어요. 아침에 집을 나설 때만 해도 그저 무릎 검사만 받고 오려고 했는데 인생이란 게 참 모르는 거더군요. 잠시 후 경찰이 왔습니다. 두 명의 형사가 상담실로 들어왔어요. 윤말순 할머니 되시죠? 네, 진술 좀 받겠습니다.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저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쪽지를 받은 것, 안내데스크로 온 것, 차트가 두 개인 것, 형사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일단 관련자들 조사 들어가겠습니다. 할머니는 오늘 집에 가셔도 됩니다. 그럼 저는 괜찮은 거예요? 네, 할머니는 피해자십니다. 오히려 할머니 덕분에 큰 사기 조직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기 조직이요? 네, 이런 수법이 이 병원만이 아니에요. 전국적으로 비슷한 케이스가 보고되고 있거든요. 할머니가 증인이 되어주시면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 하겠습니다. 한 달 후, 저는 다시 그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수술이 아니라 경찰 조사에 참고인으로 출석하기 위해서였죠. 복도가 달라 보였습니다. 예전과 같은 형광등, 같은 타일인데 뭔가 달랐어요. 아, 알았습니다. 사람들 표정이 달라졌더군요. 간호사들이 웃고 있었어요. 환자들도 편안해 보였고요. 조사 결과 브로커 김태준과 행정직 김준호, 그리고 외부 해킹 조직까지 총 일곱 명이 검거됐습니다. 그들은 전국 열두 개 병원에서 비슷한 수법으로 사기를 쳤고 피해자만 백삼십 명이 넘었대요. 저도 그중 하나가 될 뻔했습니다. 아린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예전보다 밝아 보였어요. 할머니. 아린아, 잘 지냈니? 네. 할머니 덕분에요. 병원에서 제가 내부 고발 보상금도 받았어요. 그래. 잘 됐네. 그리고 할머니께 드릴 게 있어요. 그녀는 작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뭐야, 이게? 제가 받은 보상금 일부예요. 아니야. 저는 봉투를 도로 밀었습니다. 내가 가져야지. 넌 용기 있었어. 그게 돈보다 귀한 거야. 그 대신 저는 가방에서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건 내가 너한테 주는 거야. 이게 뭐예요? 간호사 자격시험 공부하고 싶다고 했지? 이걸로 학원비네. 할머니, 이건 너무 많아요. 그냥 받아. 나는 손주 학원비로 모아둔 거였는데 손주보다 내가 더 급해 보이더라. 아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할머니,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긴 나야말로 내 덕분에 살았어. 우리는 한참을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손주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강민아, 할머니가 용감한 사람이 뭔지 알려줄까? 응. 용감한 사람은 말이야, 무서워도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이야. 아린 누나처럼. 아린 누나가 뭘 했는데? 할머니를 구해줬단다. 작은 쪽지 하나로 강민이가 다시 물었습니다. 할머니, 나도 나중에 그런 사람 될 수 있어? 그럼 내가 누군가한테 친절하면 넌 이미 용감한 거야. 그날 밤 저는 그 파란 쪽지를 꺼내봤습니다. 잉크가 조금 번진 급하게 쓴 손글씨. 할머니, 지금 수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단 한 줄이었지만 이 한 줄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나쁜 일을 보고 못 본 척하는 사람, 그리고 작은 용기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 아린은 후자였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그렇게 살고 싶었습니다. 육 개월 후 아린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할머니, 저 시험 합격했어요. 이제 정식 간호사예요. 할머니 덕분입니다. 꼭 인사드리러 갈게요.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창밖을 봤습니다. 봄이 오고 있었어요. 나무에 새싹이 돋아나고 있었습니다. 씨앗은 이렇게 자라는군요. 작은 용기의 씨앗이 누군가의 인생에 뿌리를 내리고 결국 큰 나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나무 아래서 또 다른 누군가가 쉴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서랍에서 그 파란 쪽지를 꺼냈습니다. 액자에 넣어 보관하고 있었어요. 손주 강민이가 물었습니다.
할머니, 그거 왜 액자에 넣었어? 이건 말이야, 할머니한테 가장 소중한 선물이거든. 종이 쪽지가? 응, 이 작은 종이가 할머니를 구했단다. 그리고 할머니한테 가르쳐줬어. 뭘? 세상에는 나쁜 사람도 있지만 좋은 사람이 더 많다는 걸. 강민이가 쪽지를 가만히 봤습니다. 할머니, 나도 나중에 이런 거 쓸 수 있을까? 그럼 내가 누군가 힘들 때 작은 친절 하나만 베풀면 돼. 그럼 나도 해볼래. 저는 강민이를 안아줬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가 자라서 또 누군가에게 쪽지를 전해주겠죠. 용기의 쪽지를, 희망의 쪽지를. 그렇게 세상은 조금씩 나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윤말순 할머니는 운이 좋았습니다. 아린이라는 용감한 간호사를 만났으니까요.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운이 좋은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잘못된 서류에 서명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누군가는 불필요한 치료를 권유받고 있을지 모릅니다. 누군가는 자신의 이름이 도용되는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니 여러분, 기억하세요. 첫째, 서류는 꼼꼼히 읽으십시오. 특히 병원, 보험, 금융 관련 서류는 한 글자 한 글자 확인하세요. 서명 날짜가 비어 있다면 반드시 물어보세요. 둘째, 대리서명은 신중하게, 보호자 없이 혼자 계시다면 급한 수술이 아닌 이상 가족에게 연락하고 먼저 상의하세요. 셋째, 의심이 들면 다른 의견을 들어보세요. 한 병원에서 당일 수술을 권했다면 다른 병원에도 가보세요. 넷째, 개인정보를 지키세요. 특히 전화로 며느리, 친구, 아들, 동료라고 하는 사람을 쉽게 믿지 마세요. 가족에게 직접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용기를 내세요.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질문하고 틀리면 아니라고 말하고 거부하세요. 당신의 목소리가 누군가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간호사 아린처럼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쪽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조심하세요. 당신의 이름을 당신이 지키세요. 감사합니다.